안녕하세요. 자, 선생님들 이제 우리가 이제 TO 발표도 났고요. 시험 날짜도 확실히 정해졌고 이제 또 추석 연휴를 곧 앞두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정말 이제부터야말로 합격을 좌우하는 그런 시기가 되었는데, 자, 지선쌤이 이런 시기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선생님들께 가장 필요한 그런 강의로 알차게 구성해서 일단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우리가 이 추석 연휴 동안에 뭘 해야 될까요? 자, 선생님들 백지 쓰기 여러 번 반복한다면 굉장히 많은 효과가 있겠죠. 자, 백지 쓰기를 하는 이유는 답을 잘 쓰기 위해서예요. 백지 쓰기만 한다면 효과가 없겠죠. 백지 쓰기, 가장 필요한 백지 쓰기를 한 다음에 필수 문제를 풀어보는 거. 그거야말로 선생님들이 이 추석 연휴를 가장 알차게 값지게 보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꼭 추석이 아니라 할지라도 추석 지나고도 좋아요. 추석 전이라도 좋아요. 이 강의는 추석 전에 이미 오픈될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 우리가 백지 쓰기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도대체 어떻게 해야 좋을지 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좋을지 잘 모르시겠죠. 자, 지선쌤이 제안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선쌤의 암기장은요, 이렇게 얇아요. 이렇게 얇은 책으로 되어 있는 이지선 유아임용 암기장 책이 있어요. 자, 그 책을 정말 얇거든요. 자, 이 책을 가지고 필요한 강의를 제가 쫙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백지 쓰기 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 백지 쓰기는 총 12강이에요. 총 12강. 자, 총 12강인데 한 강당 약 40분이거든요. 40 곱하기 12를 해보시면 한 480분 정도 나와요. 480 나누기 60을 해보면 이게 몇 시간인지 나오죠? 딱 8시간 나옵니다. 그런데 뭘 정상 속도로 들어요. 2배속으로 딱 높여갖고 들으면 4시간이면은 개각론 한 번 백지쓰기가 딱 끝납니다. 자, 그래서 요 강의를 선생님들께서 들으시면서 어떻게 활용하시냐면요. 음원 파일을 딱 틀어놓고요. 요 강의에다가는 본책 PDF 파일도 넣어드릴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백지 쓰기 할 수 있는 뻥뻥 뚫어놓은 본책과 거의 비슷한 뻥뻥 뚫어놓은 백지 쓰기 할 수 있는 PDF 파일도 같이 드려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냐면 백지 쓰기가 정말 자신 있는 분들은 백지 쓰기만 딱 틀어놓고 제 강의를 들으면서 쫙 쓰셔도 좋겠지만 사실 뭐 그렇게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럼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본책, 그죠? 암기장 본책 파일을 펴놓고, 자, 암기장 본책 파일, 자, 암기장이 이제 다 완벽하게 되어 있는 이 책을 펴놓고 선생님들께서 옆에 펴놓고, 그 다음에 여기 뻥뻥 뚫린 파일이 있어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뻥뻥 뚫어져 있죠. 자, 이렇게 뻥뻥 뚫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뚫린 파일. 자, 이렇게 뻥뻥뻥 뚫린 파일, 여기 다 뚫려 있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뻥뻥 이렇게 다 뚫려 있죠. 자, 뚫린 파일을 놓고 여기다 막 쓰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강의하는 거를 들으면서 약간 받아 적기식으로 적을 수도 있겠죠. 제가 막 얘기를 해드리니까. 그리고 옆에 본책까지 펴놓고 한다면은 모르면 보면서 좀 쓰셔도 괜찮겠죠. 4시간이면 처음부터 끝까지 한 바퀴 휙 돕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 강의를요, 압축 강의를 하는 건 쉽지 않아요. 정말 압축 강의를 선생님들께서 얼마나 찾으시는지 몰라요. 제가 직접 압축해서 쫙 강의를 해드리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총 12강, 40분짜리 12강이면은요, 이거 8시간, 정상 속도로 들어서 8시간이면 끝내버릴 수 있어요. 8시간 좀 만만하지 않으십니까? 자, 백지쓰기 8시간에 끝나요. 근데 뭘 그거를 정상 속도로 들어요. 1.5배속 내지 2배속으로 쫙 속도 빠르게 해서 들으시면은 정말 4시간이면 개강론이 쫙 끝납니다. 백지 쓰기가. 거의 환상이죠. 자, 선생님들, 그러면은 추석 연휴 때 적어도 이틀 동안 얘를 <laughs> 할 뻔했어요. 이틀 동안 이 강의를 회독을 돌리면은 4회독 딱 나옵니다. 자, 그러면 4회독 백지 쓰기 하고 그걸로 끝나지 마시고, 우리가 문제가 엄청 많으면 그걸 다 푸는 게 너무 힘겹잖아요. 그런데 딱 50문제만. 시험 직전에 풀어봐야 할 필수 문제 딱 50문제. 자, 요렇게 연결시킨다면 선생님들 공부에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 자, 올해는 아직 시험을 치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작년의 경우에 제가 시험에 임박해서 필수 백제라든지 이런 강의를 여러 번 오픈했었어요. 코어반, 뭐 필수 백제, 뭐 이런 반들을 오픈을 했었는데, 사실 작년에 합격생 중에 제가 시험에 임박해서 하는 강의는 다 들었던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왜냐하면 시험장에 가면은 그 문제 봤던 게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그 문제들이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많이 유사하게 출제된 것도 사실입니다. 자, 선생님들께서 이제 올해는 아직 시험을 보지 않았지만 일단은 뭐 꼭 이 문제가 나오겠지 이런 사심을 좀 버리고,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 저희는 기본에 충실해요. 그래서 작년에 사실 굉장히 많이 적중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정말 기본에 충실하게 가장 중요한 문제, 꼭 봐야 되겠다 싶은 문제, 그런 것들을 추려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원칙, 기본에 충실한 것이야말로 우리들에게 가장 큰 기쁨을 줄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적중도 나오는 것이고 정석에 따라서 공부하다 보면 합격도 가장 지름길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반은요, 동영상 팍 돌려가지고 4시간이면, 2배속으로 돌리면 4시간이면 백지 쓰기 한번 끝낼 수 있고, 필수 50문제 풀 수 있고, 플러스 제가 개인 PT 진행해드려요. 개인지도 한 번이 딱 같이 들어있어요. 자, 선생님들, 시험 임박하니까 얼마나 마음이 막 이렇게 조급하세요. 그럴 필요 없어요. 저를 딱 만나서 확실한 계획 세우시고, 그리고 가장 약한 부분 다시 한번 점검 받으시고, 자, 이렇게 하신다면 남은 기간 동안 얼마나 길잡이가 되겠습니까? 제가 선생님들을 위해서 진짜 늘 함께 손잡고 시험장 끝까지 따라 들어가는 그런 마음이에요, 사실. 그래서 선생님들 손잡고 제가 시험장 따라 들어간다 생각하고 지금부터 제가 여러 강의를 준비를 했는데 그중에 정말 핵심 강의는 바로 이 강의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 추석 연휴 이틀 완성 긴급 처방반입니다. 자, 이틀 동안 백지 쓰기 4번 돌리세요. 4번 돌리고 필수 50제 완벽 마무리하고 지선쌤 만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강의를 정말 선생님들께서 시험 전에 반드시 풀어봐야 할, 시험 전에 반드시 풀어봐야 할 필수 50제 당연히 들어있고요. 긴급 처방 개인 PT, 지금이야말로 긴급 처방이 필요하잖아요. 자, 시간 더 지나서 시험 막 내일 모레 시험 쳐요. 그러면은 사실 긴급 처방이라기보단 그때는 이제 가이드 해드릴 것들이 또 있어요. 근데 지금은요, 정말 황금 기회가 우리 앞에 있어요. 자, 9월이 서서히 서서히 가고 있어요. 10월도 남아있고요. 추석 연휴가 또 있어요. 우리 일병행 육아맘 선생님들께는 황금의 찬스입니다. 자, 그래서 요 강의를 정말 꼭 수강하신다면 선생님들께 정말 가장 필요한 강의가 될 거예요. 자, 요 반은요, 제가 이전에 강의했던 진도별 문제풀이반 2, 그 다음에 단권화 정리와 암기반, 요 반이 있었어요. 요 반에서 제가 일부 백지쓰기 강의를 했었거든요. 그 강의 플러스 새로 뒷부분 녹화를 새로 하고, 이렇게 해서 선생님들께서 딱 보시기에 좋은 그런 분량으로 다시 한번 재정리하고 다시 추가 녹화하고, 이렇게 해서 선생님들께 암기를 위한 백지쓰기 요 강의를 일단은 구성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 핵심 꽃 뭘까요? 시험 전에 반드시 풀어봐야 할 필수 500제, 5000제 막 이렇게 <laughs> 아니고 우리가 이제 한 5000문제를 1년 동안 풀지만 이거는 필수 50제. 자, 필수 50제입니다. 이 중에는 난이도 높은 문제, 중 문제, 하 문제 다 들어있겠죠. 완전 하는 없고 중상 뭐 이 정도, 최상 뭐 이 정도. 왜냐하면은 이제 실제 시험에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하는 뭐 다뤄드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지선 유아임용 수준이라면 뭐 상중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만 일반적인 난이도로 본다면 극상, 최상, 상, 중상 요 정도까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 50제를 풀고 저는요, 선생님들이 진짜 저를 만나면은 힐링된다고 하세요. 제 수업을 들으면은 공부한다기보다 좀 힐링의 느낌을 많이 받으신다고 해요. 그러면서도 막 저절로 외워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선생님들, 저는 정말 선생님들 사랑해요. 자, 그래서 언니 같은 마음으로 선생님들과 정말 너무너무 함께하고 싶어요. 한 분 한 분이 어찌 그렇게 사랑스러운지 모르겠어요. 너무너무 얼굴도 예뻐 보이고 마음도 예뻐 보이고 정말 보석 같은 선생님들 정말 행복합니다. 제가 선생님들 만나서 선생님들도 제 강의를 들으면서 힐링 받으신다고 하지만 저야말로 선생님들 만나면서 힐링이에요. 정말 선생님들 너무 사랑하고 한 분 한 분이 너무 소중하고 꼭 합격하셔야 할 그런 소중한 선생님들이시잖아요. 자, 그래서 언니 같은, 저는 진짜 선생님들 언니예요. 언니같이 자상한 마음으로 뭐 우리 사이에 흉허물이 있겠습니까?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선생님들께 가장 효율적인 공부가 될 수 있게끔 바로 곁에서 지선 언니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언니같이 자상하지만 사실 유아임용계에서는 최고의 전문가잖아요. 극상위권 교수잖아요. 그러니까 최고의 전문성으로 언니 같은 자상함으로 선생님들 곁에서 가장 중요한 조언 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기가 마음이 동요될 수 있는 시기예요. 막 조급할 수도 있는 시기거든요. 공부가 얼만큼 되어 있든지 간에. 자, 그때 지선 언니가 꼭 필요하겠죠. 최고 전문가인 지선쌤이 선생님들한테 직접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선쌤과 함께라면, 지선 언니와 함께라면 항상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지선 언니와 함께라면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자, 선생님들, 이 문제들은 다 대학교 수준이 출제했어요. 자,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필수 50제. 자, 교육과정 A, B가 다 섞여 있어요. 자, 요 문제를 바짝 점검하신다면 지금 뭐 해야 되지? 하나도 공부 못했는데 다 좋아요. 자, 선생님들 답안 쓰시는 거하고 이런 거 다 봐드리고요. 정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은 지금 이 암기장 요거를 반복해서 백지쓰기 해보시고요. 그리고 50제, 저희는 또 해설 자료가 굉장히 자세하거든요.
해설자료 회독하면서 외우시고 모범답안 한번 필사해 보시고요. 그래서 필사한 거를 또 회독 돌리시면서 그것만 딸딸딸 좀 외우시면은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 모르는 문제는 이거 이해가 진짜 안 간다 이런 거는요, 지선쌤과 개인 지도할 때 직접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정말 자상하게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개인 지도 시간은 선생님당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 보통 한 2시간 전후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좀 많이 저의 개인 지도가 많이 더 필요하다 싶은 선생님들은 제가 한 번씩 막 더해드리고 이렇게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의 상황을 봐서 공부가 많이 돼 있는 선생님들은 또 시간을 제가 많이 뺏으면 안 되니까 여러 번 짧게 짧게 나눠서 조금 봐드리기도 하고, 그때마다 선생님들께 딱 맞는 방법으로 와, 진짜 개인 지도 이렇게까지 해줘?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최적의 개인 지도로 선생님들과 함께해요. 왜냐하면 저는 말씀드렸지만 선생님들 만나는 시간이 개인적으로는 저도 힐링이에요. 정말 선생님들과 제가 나누는 그 우정, 애정 너무나 정말 소중한 겁니다. 자, 선생님들 시험 공부하시면서 절대 지치지 마세요. 지선쌤과 함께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정말 마음의 위로도 받으시고 막 이러면서 공부를 해야 공부가 더 잘 되겠죠. 가장 필요한 강의로 찾아왔어요. 4시간이면은 회독 한번 끝납니다. 백지쓰기. 자, 백지쓰기가 4시간 만에 끝나는 건 보통 일이 아니죠. 자, 백지쓰기 4시간 만에 끝나고요. 그리고 필수 50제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이제 파이널 마지막 정리할 수 있는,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최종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추석 캠프이고요. 자, 강의 진행 내용 보시면은, 자, 선생님들께서 추석 때 막 이제 전국으로 막 이렇게 뭐 친지들 방문해야 될 분들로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는 모바일 강의 다 들을 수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모바일로도 보실 수 있고 컴퓨터로도 보실 수 있고 해서 전국 어느 곳에서나 보실 수 있게 동영상 강의로 개설합니다. 이 강의는 직강은 없어요. 동영상 강의로 개설하고요. 자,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강의를 2배수로 시험 때까지 수강 기간을 충분하게 제공해 주신다 했어요. 단과를 2배수 들을 수 있게 시험 때까지 충분하게 수강 기간을 주는 그런 강의는 아마 잘 없을 겁니다. 요 강의는 시험 때까지 계속 들으실 수 있게 수강 기간도 넉넉하게 드리고, 그 다음에 2배수. 2배수면은 2배로 막 땡겨서 2배속으로 땡겨서 들으면 4번 들을 수 있는 것이고, 정상 속도로는 2번 들을 수 있잖아요.
2배수 강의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핵심 암기장 자료 PDF 파일로 다 드리고요. 암기장 PDF 자료 드리고 백지 쓰기도 PDF로 드리고 그리고 정말 적중도 높은 50제, 최종 확인해 봐야 될 50제, 500제, 5000제 이러면 좀 많으니까 지금은, 그렇죠? 정말 간단하게 보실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코어 내용을 50제로 추려서 드리도록 하고요. 거기에 이지선의 개인 PT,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개인 PT 받아보신 분들은 감동이라고 하세요. 와, 진짜 이렇게까지 해줄 줄 몰랐다. 이런 선생님들 많이 계시는데 개인 PT까지 해가지고 선생님들에게 딱 맞는 지금부터 어떻게 현 시점에서 뭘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너무 헷갈리시는데 그거를 확실하게 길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실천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1대1로 만나니까, 자, 저는 공부 전문가예요. 유아임용 어떻게 하면 최적으로 합격하는지, 각 시기별로 뭘 공부해야 되는지 저는 너무 잘 알아요. 선생님들의 성향도 너무 잘 압니다. 자, 선생님들의 성향에 딱딱 매치시켜서 지금 가장 알맞는 그런 내용을 공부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별 약점, 선생님들마다 강점도 있고 약점도 있잖아요. 이거를 극복하고 강점은 최적화하고 그렇게 하도록 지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수강 신청하시고 저희 카페나 이런 데 글 남겨주셔도 좋고 아니면 뭐 학원에 부탁을 하셔도 좋겠지만은 요 이제 신청은 카페에다가 조금 유아임용 플러스 이지선 유아임용 플러스 다음 카페에다가 신청했다고 비대 이런 걸로 이제 전화번호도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전화드립니다. 자, 그리고 학원이 쉬는 날이 아닐 때는 학원에 문의를 하셔도 좋겠지만 추석 연휴는 이렇게 학원도 문을 닫기 때문에 그 기간도 신청하셨다면 저는 안 쉬어요. 학원은 문을 닫지만 저는 안 쉬어요. 저는 계속 책상 앞에서 선생님들 만나고 선생님들 상담하고 대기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카페에다가 글 남기시면 제가 즉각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지금부터 정말 어떻게 공부하느냐에 따라서 당락은 달라집니다. 선생님들의 합격을 제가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면서 정말 선생님들을 향해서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자, 최선을 다해주세요. 저는 정말 밤잠 안 자고 최선 다하겠습니다. 지금도 이미 와, 개인지도 새벽에 시작해서 다음날 새벽에 끝나요. 정말 휴일 같은 때는요. 자, 뭐 강의 있는 날은 강의 끝나고 곧장 <laughs> 또 개인지도 시작해서 새벽까지 개인지도 하고 이러는데 정말 한 분 한 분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어요. 자, 모든 선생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자, 선생님들에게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길만 안다면 열심히 하실 수 있잖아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지선쌤과 함께 확실한 길로 가시기 바라고요. 추석 연휴, 자, 지금부터 9월, 10월 확실하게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강의는 추석 전에 오픈됩니다. 그리고 추석 지나고 들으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자, 어쨌든 추석 연휴를 잘 잘 보내시기 바라는 마음에 요 강의의 제목은 추석 맞이 뭐 특강 이런 식으로, 그죠? 추석 연휴 이틀 완성 긴급 처방반 이렇게 이제 강의 제목을 붙였지만 추석 전에 오픈해서 추석 뒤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자, 요 강의 꼭 선생님들께서 진짜 길을 모르겠다, 뭘 해야 되지? 효율적으로 공부하고 싶다, 합격을 위해서 정말 효율적으로 공부하고 싶다, 이런 선생님들은 신청하시면 지선쌤과 함께 반드시 가장 좋은 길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들 정말 합격을 기원합니다. 지선쌤과 함께 꼭 합격하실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